이만 얼마였어가지고
에?
야, 뭐 주지야?
제 꽃게를 봐주세요.
삼만.
그리고 밥 먹으러 온 거.
응. 바로.
<laughs> 나이, 나이가 어리지 않다. 냅다 밥부터 갈기.
밥부터.
저 사이렌 오더.
지혜 고객님이세요?
네.
네, 이렇게 두 잔이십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형님. 주문 도와드릴게요.
동영상인걸? <laughs> 깝치는 거 제법 귀여운걸? 빨대, 빨대.
이제 제법 핸드폰 앞에서 깝칠 줄 아는 사람이
대기 중에 음식물 섭취가 불가능하다고요?
근데 이인 거 같다, 이거 이
어. 아, 대박. 엥?
이런 거 좋은 나 할머니인가요?
꽃 예쁘다. 엥? 야, 저기 벚꽃 장난 아니야, 산에.
아니, 사실 여기 추워가지고 못 핀다. 이런 게 좋은 나 제법 어른인가요?
어, 아니, 겹벚꽃인가? 제법 정도. 아, 여기 뮤비 찍은 데라서.
야, 진짜 헐, 꽃이 이제 피네.
이야. 사람이 없는데?
와, 너무 좋아.
지금 기다리는 사람 원래 저 계단에서 줄 서자. 예쁘다. 진짜 예쁘다. 저 엘이디까지 잘 어울려. 이 영상 한 카트 나오시겠어요?
네.
<laughs>
튤립이에요.
이거 다음 달에 올라가요. <laughs> 아니, 어때? 봄을 잊어버릴 때쯤에 우리 튤립 보고 왔었지.
일로 와봐.
오. 음. 선생님, 바람이 많이 불어요. 근데 꽃가루가 지리긴 한가 보다. 활동적이네. 자리 잘 잡았다. 아니, 저기 눈 요만한 거 알아? 눈 보여? 한 마리 어디 갔는데 나와 있었네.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 봐.
야, 쟤네 진짜 많이 먹나? 너 진짜 작다.
<laughs>
그거 아니야.
안 보여. 물 어떻게 마셔? 들고 마셔? 아! <laughs>
귀엽다.
나 얘 돌아다니는 거 처음 봐. <laughs>
귀엽다. 귀엽다. 예쁘게 생겼다.
얘가 위협할 때 만세하는 애잖아.
사람들이 우리 거 보고 우와 콜팝이야 이랬어.
<laughs> 가는 거 아니겠지? 오늘도 이거 튤립, 튤립 거기 아닌가요?
튤립 앞에서 콜팝 갈기는 두 명. 제법 제법 어른인가요?
아! 아니 이거 흔, 흔들의자 타고 올라갔네.
그니까 너무 삐걱대는데?
지금 어디 가는데요?
양동이 술 마시러.
그러긴 너무 갈 길이 멀잖아. 그 전에 먼저 <laughs> 기념품 샵을 한 번 더 들러야 되고 달고나도 사야 되고 스타벅, <laughs> 스타벅스,
볼펜 내기 진 사람. 일 라운드에 뭐 쏘는지 몰랐던 사람. 그거 아니면 내가 더 잘했는데.
스타벅스도 가야 되고요. 스타벅스 가지 말까?
스타벅스 가지 말자. 배불러.
가지 말자. 다음에 또 오자.
맥주 못 먹어. 응.
다음에 또 오는 걸로 하자.
에이, 뭐, 맛, 맛이 얼마나 특별하겠어.
음, 공차 비슷한 거 팔아.
맞아.
복숭아 주얼리 요거트 크러쉬 있잖아.
그거 맛있어.
그거랑 비슷한 거 같아. 근데 주얼리가 없다?
근데 이번에 Greek Day edition이었잖아. 스페셜? 그거 생각보다 그냥 그랬어.
어, 어.
그 하, 그거 그릭 데이 들어간 거에다가. 그 젤리는 맛있었는데 나는 그 좀 느끼하더라고. 요거트를 갈아 넣은 거라. 그 그릭 데이 요거트를 갈아 넣은 거라.
몰라.
느끼했어.
나 공차 그만두고 공차 거의 안 먹었어. 먹은 게 최근에 운동 끝나고 너무 목말라 자몽 그린티 먹은 거?
그치. 그럼 너 일할 때는 공차 많이 먹었어? 맨날 만들어 먹나? 살찌겠다.
하루 한 잔. 아씨.
근데 나, 요- 나 요즘에 치즈폼, 뭐?
치즈폼 딥초코 스무디 진짜 많이 먹었어. 치즈폼 딥초코 스무디가 있었는데 없어졌어.
음, 진짜 살찌겠다. 아, 나는 요즘에, 나, 나 자몽 그린티에 그 화이트펄 추가하는 거 진짜 좋아했거든?
진짜 맛있지 않아?
근데 맨날 그거만 먹어. 내 최애야. 근데 요즘에 청포도 그린티에 알로에 추가로 약간 입맛이 바뀌었어.
그거 옛날에 베스트 콤보였어.
그래? 근데 무튼 이제 그것만 조지고 있어.
베스트 콤비다.
자몽을 조지더니 이제 청포도를 조지고 있어.
그거 알아? 자몽이 제일 칼로리가 낮고 그 다음이 청포도야. 청포도 근데 꽤 높아, 달아서.
응, 달달해. 그거 삼십으로 넣어 먹어도 달고.
내가 아침에 고데기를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
뽀얀했어요. 오늘.
얼마 안 됐는데 진짜 오래 걸리네. 근데 이게 높아.
경사는
아까 여기 판다월드도 내리막 엄청 왔었잖아.
그니까.
아까 보러 왔던 판다월드. 여기서 뛰어내려서 아니다. <laughs> 아니요.
뭐라고?
말 아니요, 아니요.
뛰어내려서?
말 잘못한.
여기 좀 뻔뻔해 보이는데 여기 뛰어내려. 뛰어내릴 거면 이와 여기.
별로 단단해 보이지 않는데 이것도 그냥 막 여러 개 겹쳐놓은 거 아니야?
여기보다는 이제 더, 좀 단단해 보이잖아. 여기가 그나마. 여기는.
그냥 안 내릴게요. <laughs>
이거 스키장에 진짜
얘들아 맛있게 먹어. <laughs> 말도.
야, 볼펜 사줄게. 가자. 언니만 믿어라. 육백 점.
갈겨? 아, 자꾸.
갈겨?
좋아?
이것도 예쁘다, 쟤. 이 색 특이하지?
음.
이 색보다 오히려 난 이거랑 이게 예쁘다.
아, 맞아.
밑에 있는 거.
언니 카드.
네? 아니요, 버려주세요.
<laughs>
서초구 서초동 사실 사실.
와, 각이다.
와, 서울, 서울 여자.
언제 가는데?
언제든지
근데 내가 시간이 안 나.
근데 이거 진짜 차갑다.
교장 선생님이 오시면 안 돼?
지금 내가 거기까지는 못하겠다.
붙였다 떼는 거야? 아니면 어떻게 해야 돼?
붙였다가 돼. 짠! 노이즈는 무슨 할, 할아버지 손이 다 돼.
우리는 물 먹고 일해. 만나면은 어, 잘 오셨어요?
어.
<laughs>
그치? 물만, 물 먹으면 거기 손님들이 그런다는 거 아니야?
너를 보며 우리 사이가 어색할까 두려워. 하루.